자, 오늘은 외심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 외굴에 접하게 원을 하나 그릴게. 원의 중심은 우리 O라고 잡지? 이렇게 해서 뭘 구할 거냐? 일단 원의 중심에서 요 꼭지점까지 거리가 어때? 모두 반지름으로 같지? 그래서 같다 같다로 선생님이 놔볼게. 자, 같다 같다. 너도 같다. 이렇게 놨어. 그럼 니네들 뭐가 보이니? 여기 이등변 보이지? 여기 이등변 삼각형하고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지? 요 꼭지점에서 내린 요 반지름을 갖다가 조금 더 직선을 갖다 내려볼게. 내려보면 요 각과 요 각이 아까 같잖아. 이등변이니까. 동글동글이라고 한번 놔보고 오른쪽도 이등변 삼각형에서 각이 똑같으니까 XX라고 한번 놔볼게. 그러면 이렇게 연장선을 긋게 되면 요각 보이지? 요각. 요각은 요 삼각형의 뭐다? 바로 외곽이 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두 동굴이 되잖아. 두 동굴. 맞지? 동굴 두 개 합해서 두 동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면 요 삼각형의 연장선이 얘지. 그렇게 되면 요각 보이지? 요각. 요각이 바로 x 두 개를 합한 2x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각은 요 위에 꼭지각의 몇 배다? 두 배가 되겠지. 동굴 플러스 x에다 두 배 하면 두 동굴 플러스 2x가 된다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원의 중심각은 원주각의 몇 배다? 항상 두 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